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재입니다. 시장이 상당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팔월 들어서면서 분기 자금 조달 계획이 확정이 된 다음에 약간 쉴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또 이 재료로 이어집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을 만난다 이 얘기 나왔고요. 다음 주에 알래스카에서 만난다고 하죠. 그리고 스티브 미란이 Fed 이사로 선임이 되면서 이제 의회 인증 과정으로 들어섭니다. 그렇게 되면 Fed 안에서 트럼프 대통령 뜻에 보조를 좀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이번 FOMC 회의 때 금리 인하를 얘기했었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하고 미셀 보우만 이사, 그리고 여기 제가 좀 이렇게 틈을 만든 게 스티브 미란 자리입니다. 이제 한 세 사람 정도는 금리 인하 쪽을 얘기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 안에서 열두 명이 투표할 때 일곱 명의 뜻이 모아져야지만 어떤 뜻이 관철이 되기 때문에 세 명의 숫자는 너무 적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꼭 금리 인하가 아니어도 스티브 미란이 해야 될 일은 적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이아이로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 스티브 미란하고요, 미셀 보우만 이사를 이렇게 그렸는데 트럼프 대통령 빼고는 그렇게 닮았다 이렇게 보긴 힘들 것 같고요. 에이아이의 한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닮지가 않았네요. 그 미란이 할 수 있는 그 중요한 일들 생각해보면 러시아하고 연결돼서 통화 문제하고요. 그리고 또 러시아의 commodity, 상품 시장이 국제시장에 재진입할 때 그때 달러하고 다시 연결되는 그 문제, 그것이 달러 통화하고 연결이 되면 금리하고 연결이 되고 통화 정책하고 또 연결이 되죠. 그래서 그 미란이 계속 여태까지 했었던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의 대외 교역 정책이나 달러의 위상, 달러의 위치 이런 점들을 생각해 봤을 때 Fed 쪽으로 어느 정도 정책에 대해서 의견 교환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게 결국 내년 들어서 Fed 의장이 공식적으로 변경이 되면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반영이 되는 그런 과정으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러한 푸틴 관련한 얘기, 그리고 미란이 관련된 미국 통화정책하고 금리, 그리고 최근의 유동성 문제, 이 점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유동성 관련하면 지금 이 시간에도 나타나고 있는 crypto 시장이 상당히 뜨겁죠. 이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의 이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깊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공식적인 자산 포트폴리오 안에 들어오는 그 과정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crypto 시장이 그동안에 다른 자산들하고는 좀 별개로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있었죠. 그리고 그 참여자들도 다른 자산 시장하고는 약간 좀 별개로 움직였었고요. 그런데 이제는 전체적인 유동성 안에서 같이 움직이게 되는 그 과정으로 진입하는 게 아닌가. 공식적으로 포트폴리오 안에 진입이 된다면 사공일 케이에 진입한다는 그 자체가 그 의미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큰 변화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데, 이 얘기가 사실 한참 전부터 나왔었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 글로벌 유동성이 crypto 쪽으로 얼마가 들어갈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계산해 드렸었죠. 제가 간단히 계산했을 때 전체 투자 자산의 오 퍼센트만 할당을 해도 이십조 달러 정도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미치는 영향이 crypto 시가총액을 상당히 키울 수 있다. 그것까지 한번 계산을 해드렸었죠. 그거는 제가 이 동영상의 끝부분에 링크로 해가지고 걸어드리겠습니다. 그 링크의 동영상을 보시면은 구체적인 수치 한번 다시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crypto 시장 얘기까지 하기에는 약간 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러시아 얘기 시작하겠습니다. 통화정책 변화의 시작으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축, 크링크스요. 이 얘기 올 초에 한번 말씀을 드렸고 이란 공습할 때 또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개 나라, 중국, 러시아, 이란, 북한. 이 협력관계가 미국에 대항하는 주요 세력으로 등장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달러 기축 통화에도 대항을 하고 경제 블록을 또 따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지면서 이게 또 BRICS하고 연결되는 그 구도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쪽에 대해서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것이고, 중국 쪽으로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란, 이번에 러시아 차례가 되는 것이죠. 제가 이란 핵농축시설 공습할 때요. 그 당시에 제가 이런 장면을 하나 만들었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아이로 만든 건데요. 이 뒤에 푸틴 대통령을 제가 넣었었거든요. 그 이유는 언젠가는 본인도 해결의 수순으로 들어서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반영하는 설정으로 만들어 본 것입니다. 이 세 사람이 이렇게 웃는 모습이 나올 리는 만무하죠. 설정입니다. 어찌됐건 푸틴 대통령은 대화 쪽으로 들어서기 시작하는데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 같은 경우는 또 영토 양보는 할 수 없다, 거절한다 이런 식으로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게 옳은 선택이냐 아니냐 뭐 그걸 따질 때가 아니라 우크라이나 여론조사를 보면 이분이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러시아하고 만약에 평화를 달성하기 위해서 타협을 할 때 어느 정도까지 양보할 수 있느냐 그런 설문을 해보면 그 영토가 러시아에 지금 점령이 됐든 안 됐든 공식적으로 양보하고 영토를 넘겨주는 거는 육십팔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반대한다라는 것입니다. 점령당한 것에 대해서 양보를 하는 것이 육십팔 퍼센트가 반대, 그리고 점령당하지 않은 곳을 러시아 영토로 인정하는 것은 칠십팔 퍼센트가 반대한다라는 것이고요. 러시아 영토로 완전히 양보하는 게 아니라 점령을 인정하는 정도, 그 정도는 사십팔 퍼센트만 반대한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 어느 경우라 하더라도 공식적으로 러시아 영토로 넘겨줄 수는 없다. 이게 여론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렇게 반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죠. 국민 뜻을 전달해야 되니까요. 아마도 또 트럼프 대통령이 또 어떤 식으로 압박을 할지 다음 주에 푸틴 대통령 만날 때까지 또 스토리가 전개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러시아 문제를 볼 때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던 거는 이 달러 흐름인데요. 이 달러 인덱스가 지금 계속 내려가다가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전망이 완전히 상반되죠. 달러 인덱스가 백을 터치했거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달러 약세를 벗어났다, 그렇게 보는 측이 있는가 하면 단기 반등 끝났다, 다시 빠진다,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바닥을 다지면서 하향된 박스권을 만든다. 올해 하반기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요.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은 달러 캐리 쪽으로 해서 상반기 같은 미국 이외 지역의 자산시장들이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게 이미 상당폭 자산들이 상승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상반기 같은 모습이 또 나타난다라는 거는 버블을 만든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고, 과연 그러한 모습까지 이어갈 수 있는지, 그게 바로 스티브 미란이 Fed에 진입하면서 통화 정책하고 연결되는 문제 중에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그 생각을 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으로 살펴봤을 때도 러시아가 이제 에너지 쪽, 상품 시장 쪽을 본격적으로 다시 국제시장에 진입을 하게 되면 달러 결제 시스템에 다시 재편입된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렇다면 달러 결제 쪽에 진입하면서 그동안에 묶였었던 러시아 자산이 또 어떻게 풀리는지, 더불어서 일시적으로 또 유동성이 진입이 되기 때문에 그에 맞대응하는 달러의 단기 수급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응하는 흐름이 나타나야 되잖아요. 달러 수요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달러 수요가 생기면 또 이게 또 너무 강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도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것이고, 이러한 러시아 제재가 완화된다라는 그런 시그널이 글로벌 시장에 전달이 됐을 때 과연 자산시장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그러면서 또 원자재 가격 급등이 나타났을 때 미국 자산시장에 유리하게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인플레이션만 논할 게 아니라 그동안에 원자재 쪽에서 약세를 보였었던 그 산업들, 상반기에 계속 약세를 보였었던 산업들이 본격적으로 좀 잠에서 깨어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원자재 가격 급등이라는 그 자체가 유가가 대표적일 텐데 유가 레벨이 워낙에 낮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까지 감안을 했을런지 모르겠는데 단기적인 급등이 나타나더라도 미국 쪽에서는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른 나라가 문제죠. 이러한 변화 초기에는 통화 쪽과 원자재 쪽에서 동시에 움직임이 좀 강해질 수 있겠지만 그게 장기화되진 않겠죠. 변화에 대한 적응 시기다 이렇게 보셔야 될 테고요. 그걸 어떻게 시스템적으로 해결하느냐, 그 문제가 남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위프트에서 빠져나가버린 러시아 유동성은 또 어떻게 흡수할 것인지, 러시아도 crypto 시장에서 강자란 말입니다. 또 스테이블 코인도 추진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 추진되기 시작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또 협력 방안이 만들어질 수 있을지, 미국 단기자금 시장하고 또 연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슈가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더불어서 이 새로운 축에서 통화협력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했기 때문에 특히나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 통화 측면에서 강했단 말입니다. 그걸 또 다시 또 달러 시장으로 끌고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냥 단순히 달러가 약해질 것이다, 재정적자 때문에 약해질 것이다, 그 논리만으로 볼 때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젠 그걸 어느 정도 반영한 다음에 더 악화될 것인지 그걸 따져봐야죠. 그리고 이러한 숙제들을 해결하고 나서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쪽이 경제나 산업 측면에서 많이 파괴되고 훼손됐기 때문에 재건을 해야 되는데, 그것 자체가 러시아, 우크라이나뿐만이 아니라 관련되는 나라들의 경기 부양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트럼프로서는 절대 놓칠 수 없는 또 하나의 기회가 오는 것이죠. 절묘하게도 러시아하고 정상회담이 잡혔을 때 스테판 미란이 Fed 이사로 진입한 것이죠. 시장에서는 얼마 안 되는 기간 아니냐, 내년 일월까지의 임기라면 뭘 할 수 있느냐, 그런 반응도 나오고 있는데, 역설적으로 생각하면 그렇다면 일월까지 꼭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거기 꽂아 넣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제가 봤을 때는 해야 될 일이 여러 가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반대되는 의견까지 흡수를 해야죠. 흡수된다고 보고 새로운 글로벌 유동성 흐름의 변화가 추가되고 있다. 예정되어 있었지만 적지 않은 변화가 또 시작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러시아뿐만이 아니라 Fed로 진입하는 그 미란의 입장을 놓고 봤을 때 Fed의 큰 변화를 당장 일으키기보다는 소통의 창구로서 역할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뒤에 들어올 차기 Fed 의장의 입지를 강화시키는 그런 목적도 될 수가 있겠죠. 보시면은 지금 Fed 이사회가 이렇게 일곱 명이 있습니다. 금리 관련해서 다 투표권이 있고요. 이번에 쿠글러 이사가 관뒀단 말입니다. 이분요. 그리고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었던 미셀 보우만 이사, 이분이 마이클 바하고 자리를 바꿨고요. 그래서 이분이 부의장이 됐고요. 그리고 이 공석된 자리에 미란이 들어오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파월 의장의 뒤를 따라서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의장이 되는 것이죠. 원래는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보다 케빈 워시나 케빈 해셋이 더 가능성이 높았었죠. 케빈 해셋 같은 경우는 트럼프하고 계속 보조를 맞춰왔었고요. 정책적으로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금리 인하 강하게 주장하고 대통령이 원하는 방향으로 통화정책이 좀 가야 된다. 그런 식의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케빈 워시는 반대입니다. 이분하고도 반대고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하고도 반대죠. 매파적인 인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들어오는 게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들어올 경우를 좀 대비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걱정도 했었습니다. 왜냐? 글로벌 무역 관세 전쟁을 하고 나서 내년에 Fed 의장이 바뀌면은 내년 하반기 가서 글로벌 무역 관세 전쟁이 두 번째 전쟁으로 진입하는 게 아니냐. 통화 전쟁으로 갈 수도 있다. 저는 그 생각을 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달러 약세 저금리 이쪽으로 진행을 시키다가 정책이 완전히 반전되는 효과를 나타내면은 미국 이외 지역에 상당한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점을 좀 생각하면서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그러한 정책으로 진행될 가능성은 이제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블룸버그 기사 보면은요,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 가능성이 많이 높아졌다 이런 기사를 내보내면서 그 근거로 미란과의 인터뷰를 예를 들었단 말입니다. 스티브 미란이 윌러 총재에 대해서 좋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예측과 그 대응을 위해서 Fed의 정책이 어느 쪽으로 방향을 가야 되는지 그동안에 충분히 검증이 됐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블룸버그 기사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그러한 인터뷰 기사를 쓰면서도 쿠글러 이사가 관두면서 공석이 된 그 자리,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한 논의가 차기 Fed 의장을 찾는 그것과 같이 진행되고 있다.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스티브 미란이 Fed 이사로 진입하는 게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차기 Fed 의장이 되는 그 가능성이 높아진 거 그 다음이라는 것이죠. 스티브 미란이 Fed에 진입했기 때문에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차기 의장이 될 확률이 높아졌다. 이렇게 시장이 반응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시장에서 이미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에 대해서 가능성을 점점 높이 보고 있었다. 그 점을 좀 볼 필요 있어 보입니다. 음모론적으로 미란을 꽂아 넣었기 때문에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의 입지를 강화시킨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스토리가 전개가 되고 있는데 금리는 내려오다가 거꾸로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좀 안정이 되면 사 퍼센트 초반대까지 좀 떨어져 주면 좋겠는데 경제 그렇게 쉽지가 않죠. 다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떨어진 거죠. 사 점 오까지 근접하고 있는 그 모습에서 이제 사 점 이까지 딱 떨어졌기 때문에 이 정도면 분할 이익 실현할 만한 그런 타이밍이었죠. 이제 반등해서 다시 위로 올라온다면 재진입 타이밍 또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국채시장의 한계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걸 좀 쌓아서 한 세 번 정도 쌓으면은 아예 잊어버릴 수도 있죠. 사 퍼센트 이하에서 다 청산한 거나 마찬가지 결과가 될 테니까요. 단기 대응 전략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금리가 다시 또 그렇게 안정됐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 모습은 티지에이 잔고하고도 또 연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은 일 차적으로 채워넣는 그 목표에 단기적으로 도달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티지에이 잔고를 다시 채워넣기 시작한 게 칠월 중순부터인데 거의 한 달에 진행된 거죠. 그러면서 이 수치는 팔월 육일자 수치인데 팔월 칠일 주말까지 감안하면은 사천구백억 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저점에서 목표까지 한 절반 정도가 올라온 거죠. 그리고 이 정도면 이제 불안한 수치는 아니죠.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되는 거죠. 이게 세수하고도 연관이 됩니다. 사월에 세수가 많은데 이 구월에도 많다라는 말씀은 이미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월에 이 세수로 인해서 국채를 더 많이 증액 발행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채워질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 해서 시장 유동성이 막 늘어나는 건 아니죠.
세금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시장 유동성이 좀 빡빡하게 매한가지인데 국채 발행으로 빡빡해지는 건 아니죠. 자산시장 쪽의 악영향은 칠월 중후반에 나타났었던 그 모습하고는 또 틀리죠. 그게 이천이십삼 년에도 똑같이 나타났었습니다. 티지에이 잔고 채워넣는 그 rebuild요. 그거 하는 동안에 시장이 좀 안 좋았는데 그 당시에는 구월에 세수 요인이 있어서 어느 정도 채워진 다음에도 또 시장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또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게 아니냐 이제 걱정이 될 수가 있는데, 그때하고 지금은 통화정책 흐름이 다르다는 점, 또 유동성 흐름도 다르다는 점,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세수 요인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그때보다 국채 발행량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삼 분기에 일조 달러 증액 발행하는 것, 그거는 똑같은데 사 분기에는 칠천팔백억 정도 추가 발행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오천구백억 정도입니다. 금액이 적죠. 이 금액 차이가 세수로 충당해야 되는 그 금액 정도 되기 때문에 세수로 인한 시중의 유동성 충격을 이 당시보다 국채 발행이 상대적으로 감소함으로 인해서 커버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당시에는 금리 상승에 대한 우려감이 상당히 컸었습니다. 빌 에크먼 같은 경우는 시장의 불안감을 상당히 고조시켰죠. 삼십 년물 투자는 절대 안 하겠다. 뭐 십 년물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다. 그런 주장을 했었던 것이죠. 이 당시에는 디스인플레이션이 굉장히 강조되던 그때였습니다. 금리가 어느 정도 정점을 친 다음에 기준금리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서 십 년물 금리가 먼저 하락을 시도했던 그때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였습니다. 근데 이게 거꾸로 시장 분위기가 바뀌어져서 금리 안 내릴 것 같다라고 하니까 기준금리까지 다시 따라 올라간 거죠. 그 상황이 티지에이 잔고 채우던 그때하고 맞물린 것입니다. 그리고 헤지펀드 쪽에서도 국채에 투자할 때가 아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불안감이 극대화되던 그 상황이었고요. 그러면서 오 퍼센트를 진짜로 찍었던 겁니다. 십 년물이요. 그리고 그때는 기준금리가 이렇게 상승 추세였던 것이고요. 푸른색 선이 Federal Fund Rate입니다. 그때하고 지금 틀리죠. 지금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이미 진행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언제 하느냐, 그게 남은 거죠. 그렇다면 이 붉은색 십 년물 금리가 이렇게 기조적으로 오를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기준금리에 준해서 방향이 설정이 되겠죠. 터미널 레이트가 삼 퍼센트 중반대다라고 한다면 십 년물 금리가 크게 내려가진 못할 것입니다. 사에서 사 점 이 정도는 진입할 수 있는 그 상황이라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날 때는 아니라는 것이죠. 통화 정책도 틀리고 시장 분위기도 디스인플레이션을 강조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것이죠. 조만간 물가 지표들이 나옵니다. 씨피아이 지표 나오고 피피아이 지표 나오면서 불안감을 자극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빌 에크먼 같은 그런 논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스티븐 미란 같은 논리가 시장에 나오고 있다는 점. 시장을 주도하는 분위기가 정반대라는 것입니다.
스토리를 전개시키는 데 있어서 트럼프 대통령이나 베센트 재무장관이 시장 움직임을 굉장히 빠르게 주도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충분히 불안해질 만한 그런 시점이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유동성으로 긍정적이 될 만한 그런 재료들을 계속 주입시키고 있는 것이죠. 스티븐 미란 들어오고요. 전쟁 마무리 소식, crypto 시장 유동성 공급, Fed와의 대립보다는 우호적인 정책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내부 인사를 승진시키는 결론으로 날 확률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그 모습이죠. 내부 반발도 적을 테고요. 전반적으로 시장의 우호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 것이죠. 스토리 전개가 또 진행이 되는 그 모습들은 계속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푸틴하고의 정상회담 지나가면은 그 다음 주에는 잭슨홀 심포지엄이에요. 현재 분위기라고 한다면은 파월 의장이 여기서 시장 기대감을 무너뜨리면서 유동성 흐름이 악화되는 그런 식으로 시장하고 의사소통을 할까? 그 가능성이 과연 클까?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결국 진행이 되는 모습을 보면 구월 FOMC 회의까지 시장 유동성 흐름이 이천이십삼 년이나 예년하고는 좀 틀리게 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팔, 구월에 분명히 하락을 만들 만한 그런 악재 요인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미리 걱정하는 그런 시각으로 경제를 볼 것인가, 아니면 경제를 보는 시각이 예전의 툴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 그 점도 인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 가지 정책이 뒤따라오고 있고 내놓을 카드가 아직도 많다라는 점을 우리가 봐야 되는지 그 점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원래 부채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개인 부채가 많이 악화되는 그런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그런 지표임에도 불구하고 소비 쪽으로 미치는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과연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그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경제계층이 디커플링 때문에 예전의 시각으로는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다가 말씀드리지 못한 이 부분, 경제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과거와 틀린 점, 그리고 늘어나는 이 부채의 위험, 이것에 대해서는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기적으로 나온 재료들하고 유동성 흐름이 또 급변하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우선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